이제 표를 맞아요, 언니.
야, 영철아, 여기 완전히 내 자리 잡았다. 빨리 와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 오늘 또 저희 언니를 모셨습니다.
음,
우리 북한댁 사랑방님이 또 힘들게 멀리에서 또 달려왔어요. 저를 위해서.
네, 뭐,
언니는 항상 저를 아낀다고 하는데 제가 아직 보답을 못하고 있습니다.
보답 안 해도 돼요.
네.
<laughs> 이렇게 그냥 열심히 잘 살고 있으니까, 예, 그거로도 만족합니다. 근데 오늘은 왜 저를 또 불렀어요?
제가 자충우돌 이야기를 하다가 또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해야 또 이게 저희 텐션은 올라가고 이러니까 혼자서 이야기를 또 못 하겠더라고요.
네, 음, 음, 그렇죠. 맞아요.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.
찾을 건 언니가 또 제일 먼저 생각나니까.
사실 근데 제가 멀리 사는데.
그쵸?
<laughs> 그러니까요.
부르면 언제든 달려오는 언니가 있으니까 이렇게 또 지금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
음, 음,
언니 혹시 영화관 가보면 언니는 처음부터 당황한 적 없어?
음. 영화관?
네.
아유, 뭐, 영화관 나는, 아니, 뭐, 그 영화관 자체 여기다 영화관 이렇게 안 쓰잖아요, 한국은.
<laughs>
응. CGV라고 하잖아요. 이 CGV가 뭐야? 그게 무슨 말인지를 이해 못 해가지고 사람들이 맨날, 야, CGV 갈까? CGV 가자. CGV에서 그런 거 한다 막 이러면 CGV가 도대체 뭐야? 계속 이러다가 이제 남편한테 물어봐서, 아, 그게 영화관이구나. 근데 저는 그 혼술도 좋아하고 혼영도 좋아하고 이게 뭔가 혼자 하는 거 좋아해요. 그래서 남편이 없을 때는 여기 가서 혼자서 막 뒤져보고 여기 가서 또 탐색해보고 막 이런 거 많이 했죠. 가봤어요?
저는 배정을 집을 딱 받았는데 이제 저희 동네를 이제 알아야 되잖아요.
음. 음. 그렇죠. 탐색하는 기간.
그래가지고 탐색 기간을 가지려고 이제 딱 나갔는데 그냥 제 집에서 이제 아파트 밑에 딱 도로에 탁 나서니까 CGV하고 딱 쓴 게 보이는 거예요.
음, 음, 맞아.
빨갛게 해가지고 글이 탁 크게. 그래가지고 한글로 쓴 건 알아볼 수 있는데 CGV라고 썼으니까 아, 저기 뭐지?
뭐지?
이렇게 생각되더라고요.
맞아. 음.
그래가지고 또 그 건물에 갔어요. 저기는 혹시. 근데 끌리는 거예요.
나랑 똑같네.
아마 이렇게 글자 크게 딱 위에다 쓴 자체가 이 건물을 딱 대표하는 것 같은 느낌에 저기 혹시 뭐지?
음, 음,
하고 갔어요. 그래가지고 1층을 도니까 아, 이런 건물이네.
음,
상가들이 있더라고요. 옷도 팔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
음,
그래가지고 2층을 또 올라가 보니까 식당가도 있고 문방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5층 올라가 보니까 사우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6층, 5층부터 6층에는 이제 영화 표 끊고 오락실도 있고 영화관이라고 거기 CGV가 영화관이었어요.
음, 음. 어.
그래가지고 아, 내가 무식하네.
아, 이게 영화관이었구나.
<laughs> 또 혼자 써서 그러.
아니, 근데 누구나 다 몰라요. 그 처음에 오면 CGV.
근데 여긴 또 영어로 외래어를 많이 쓰니까 그 영화관이라고 썼으면 제까닥 알지.
음,
근데 막 탄성이.
음,
그 다음에 아, 너무 흥분되는 거 있잖아요. 영화관.
음,
우리 북한에서도 영화관에 가는 걸 좋아하거든요.
음.
언니도 좋아하지 않았어요?
아유, 그럼요. 북한에 있을 때도 영화관에 한 번씩 이렇게 영화 나온다 하면, 상영한다 하면은 뭐 줄은 필요 없어요. 그냥 야매로 알지.
<laughs> 먼저 누가 표를 샀어도
그 표를 갖다 야매를 사가지고, 줄 섰다가도 문 딱 여는 순간 뒤 사람이 앞으로 막 뛰어가는 거야.
딱, 그쵸? 힘있는 놈이 막 날아가. 사람이 막 사람이 날아가거든요.
그렇지. 응.
막 그래가지고 영화관 그렇게 보잘것없는 영화관에도 사람이 억수로 많이 가요.
음.
근데 이제 이게 영화관이 딱 보니까 벌써 표 떼는 데부터 지금 어리버리한 거예요.
다르잖아.
분위기가 완전 다른 거예요. 내가 지금 어디 왔지 하는 생각에.
음,
근데 막 치마 짧게 입은 소년들인 거 봐서는 뭐 초등학교나 이런 애기들 같은 애들도 와가지고 표들은 좀 나이대 드신 분들은 부부 동반 이렇게 오신 분들은 그렇게 그 표 창구에 가서 표를 떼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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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어린 학생들은 그 기계 앞에 가서 딱딱 자리도 잡고 뭐 그러니까 어떤 애들은 또 핸드폰으로 툭툭 해가지고 시간대를 딱 기다렸다가 셀카도 툭툭 찍다가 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.
학생들 조금 괜찮은 사람은 핸드폰으로 막 해가지고 바로 칙칙 해서 들어가고. 어떻게 했어요, 그래서? 그 세 가지 중에서.
아, 그때 나?
응.
나는 끝내는 표 떼는 데가 있지.
그렇다고 말할 줄 알았어.
<laughs> 아니, 처음부터 그걸 해봤어요.
음.
근데 그때 신용카드를 안 가지고 가가지고 카드를 넣으라고 하는데, 아, 이건 또 카드가 있어야 되는구나 하고 <laughs> 들었는데 그때 보니까 현금을 넣어도 되는데 현금 넣을 생각은 못하고 카드라는 소리 팍 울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동작이 안 되는 거예요.
안 되는 거야? 응. 맞아. 응.
<laughs> 그래가지고 네, 아, 카드를 이게 계속 사용을 못했으니까 여기서 딱 동작이 멈춰.
갑자기 딱 멈춰버렸어요. 응.
에이, 복잡하네요. 그리고 다음 다음 하는데 세상 편한 걸 지금 가서 줄 섰어. 또. <laughs> 또 보니까 옆에도 먹을 게 왕창 먹을 게 많아요.
그 막 팝콘, 그다음 음료수 막 이런 거 들고 들어가잖아.
네. 옆에는 팝콘 가지고 사람들은 다 이제 영화관 들어갈 때 팝콘 이제 가지고 들어가잖아요. 근데 혼자서 살 생각은 못했지 또.
음, 음,
처음이니까 혼자서 먹고픈 생각은 또 없더라고요.
음,
가자마자 그래도 흥분은 됐어. 아무튼 영화관을 빨리 들어가 봐야 되는 거야.
어,
제일 빠른 시간에 영화 때를 딱 잡은 거예요.
음.
제목이 뭐든지 간에 막 상관없어 지금.
그냥 일단 들어가서 봐야 돼.
그냥 들어가서 보고 싶은 그런 생각.
음,
그래서 표를 딱 떼가지고, 근데 웃기는 게 뭔지 알아? 영화관이 하나가 아닌 거예요.
음, 음.
그래가지고 <laughs> 네,
그 건물 안에 제목마다 다 상영 시간대마다 또 제목마다 거기에 다 하나씩 다 있잖아.
간이 다 있는 거예요.
음, 맞아, 맞아.
1관, 2관, 3관, 4관이 막 이렇게 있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돼?
어디로 들어가야 돼? 찾긴 했어?
근데 그거 딱 지키고 서 있더라고.
음,
몇 번 표 딱 들이대니까 그 사람이 표를 딱 보더니 아, 이렇게 어디로 방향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.
음, 음.
그래가지고 거긴 또 착하게 또 갔죠.
잘 찾아갔구나.
<laughs> 근데 문을 딱 열고 들어간 순간에 한 10분 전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발을 디딜까 하다가 봤는데 주단인 거예요.
음, 음. 네, 탈북민들이 많이 놀라는 주단. <laughs> 그 빨간 거는 왠지 그 김씨 일가들이 아니면 무슨 뭐 어디 뭐 외국인들이 왔을 때만 뭐 쫙 까는
아, 맞아요. <laughs> 공공장소에 그렇게 카페를 깔았다. 이 북한에서는 솔직히 카페 깐 집을 엄청 잘 사는 집이에요.
근데 그걸 영화관에 깔았어.
근데 저는, 톡 봤는데, 우리 집에서 솔직히 카페를 깔고 살았어도 너무 놀란 이 공공장소에 영화관이 숱한 사람들이 드나드는데 지금 거기다 카페를 깔았어.
거기다 카페를 깔았다고.
내가 엄청 색깔이 컬러가 예쁜 거예요. 빨간색을 쫙 깔았더라고요.
음,
완전 장식도 예쁘게 해놓고.
음,
영화관이 근데 작지 않더라고, 언니.
당연하지.
예.
크게는 몇백 명도 수용하고. 음,
그렇게 한 거긴 150명 들어가겠더라고요.
음,
그래가지고 자리 탁 보니까 저는 막 자리도 그런 걸 알아야 돼요. 자리도 내가 표를 따면 그래도 내가 다니던 영화관에는 앞줄이라던가 그 가운데 줄을 샀을 건데 그러니까 후에 가보니까 거기 알리더라고요.
음, 음,
그 기계 앞에 가보니까 그래도 좌석이 딱 배정됐으니까 이건 좋은 좌석이네 하고 딱 누르면 되는데 표로 살 때는 모르는 거야.
맞아, 맞아. 모르잖아.
<laughs> 어디를 샀는지도 모르.
그냥 어딜 주는 대로 가는 거지.
보니까 끝에로 위에서 그래도 아래보다 나은 것 같아요, 솔직히.
잘 보이니까.
그래도 무턱대고 샀는데 끝에로 어떻게 한 세 번째 줄 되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톡 앉으니까 화면은 다 보이는 거예요. 근데 10분을 기다리는데 막 광고도 하고 막 번떡번떡 한 거야.
음.
아, 이건 영화관에서도 광고를 또 하네 하고 앉아가지고 사람들 쭉 보니까
영화관에서도 광고를 안 해.
네, 광고하더라고요. 그 10분 동안에.
생각지 못했던 부분에서 빵 터져 있는 거야.
음. 아, 이거는 그냥 아무 데 가면은 광고가 그래서 여긴 뭐 기본인데 근데 거기 광고가 막 힐링되는 거 있잖아요, 언니.
음. 기본이야, 기본. 음, 음,
막 뭐나 해가지고 눈 캥해가지고 보는 거예요. 근데 보니까 팝콘에다가 막 이렇게 우리 북한 영화관 가보면은요, 이제 표를 맞아요, 언니.
음. 야, 영철아, 여기 앉아라. 내 자리 남았다. 빨리 와라. 막 이러고.
막 기가 터져요, 솔직히.
범순아!
털이 날새라 다 서건서건 이렇게 앉아있는 거예요.
음,
그 사람들이 들어간 거 이렇게 앉아서 봤죠.
맞아.
뭐 하나.
아까 그 포인트가 그런 거 카펫을 깔았다고 했잖아요.
네.
그 카펫을 깔았다는 그 자체 첫 번째가 그게 조용히 걸어 다닐 때 소리 나지 말라고.
털이 나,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깐 거라.
그래서 그렇게 깐 거예요. 왜냐면 내가 영화를 보다가도 이게 들어가는 소리도 그렇지만 영화를 보다가 혹시 화장실 갈 수도 있는데 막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거기 만약에 콘크리트 바닥에 대봐.
<laughs> 아, 화장실, 아치, 맞지. 맞아요, 언니. 음, 그쵸.
딱딱딱딱 막 소리 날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까는 거예요.
처음에는 그냥 신기하기만 하고, 아, 이거 여기는 돈 있는 나라 돼가지고 이렇게도 하는구나 하는데, 이제 한두 번 가보니까 화장실 가야 되는데, 그렇게 하는지 알겠더라고요.
멋지게 깔았구나. <laughs> 맞아, 맞아. 왜 그렇게 했는지. 음, 음,
처음에는 다 그냥 멋있고 막 희한하게만 생각되더라고요.
음.
아, 다 조용조용 서건서건하고 이러니까 내가 혼자,
따라하게 되지 않아요? 나도 조용히 해야 되겠다. 막 이러면서.
응. 근데 이제 막 저는 제일 바빴던 게 전화기를 가지고 제 별소리가 완전 촌스러운 <laughs> 별소리였거든요.
음. 그게 설마 울렸어?
몰랐어요. 근데 사람들이 다 오는 거야.
어머! 창피함은 내 몫인가?
그래가지고 제가 바빠가지고 나온 거예요.
음.
영화가 딱 시작이 딱 뭐 이렇게 하면 시작이 되는데 갑자기 시커먼 소리야.
도레미파솔라시도 막 이러면서 별소리가 울린 거 아니야?
그 별소리 완전 촌스러운 별소리였어요.
아, 나 진짜 웃겨.
그 전화 별소리가 너무 놀래가지고 막 어두운 데서 누구 날 보진 않았겠지만 어두운 속에서 얼굴이 막 끼찰 새빨갛게 다 쳐다보는 거야.
음. 사람들이 다 쳐다.
뭐 밉상인 거야 막.
그래도 이게 또 여기서 차이점이 만약에 북한에서 이제 조용히 해야 되는데 그 별소리 울렸어. 그럼 야 누구야 씨 하면서 여긴 다 쳐다봐서 이제 눈으로 딱 지금 알아서 하세요.
욕할 거야 막. 욕했을 거야. 근데 쳐다보다가 이렇게 한번 그냥 소리 나니까 소리 나니까 쳐다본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너무 놀래가지고 내가 나도 놀랐어요.
음.
어머, 어떡해, 이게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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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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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
아, 그리고 바로
그래가지고 막 뛰어났어. <laughs> 영화도 못 보고.
영화 못 봐. 진짜? 아, 어떡하냐. 아, 근데 이런 좌충우돌을 한 번씩은 겪어야, 아, 그래야 이제 좀 낫지. 저는 이제 처음에 가가지고 막 혼자 다니는 걸 되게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아, 영화관에 영화 봐야지 이랬는데 그 이거 영화 다 시작되면 조용히 해야 되는데 나도 그걸 몰라가지고 큰 소리로 전화를 받았다니까.
언니 들어갔어도 되잖아. 아이고, 그거 끄고 다시 들어가도 되는데 어두운 속에서도 그 사람들이 나를 다 보는 것 같아가지고 못 들어가는 거예요.
못 들어가겠지. 음,
그래가지고 한참 생각하다가 에이, 가자 오늘은 하고 <laughs> 그리고 에이, 다음에는 친구하고 꼭 같이 하던 뭐 남자친구와 같이 하던 와야지 하고 그리고 나왔거든요.
맞아요. 그렇지. 그러니까 이런 좌충우돌이 없으면 우리가 뭔가 아 이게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지 이런 걸 잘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는 정말 창피하더라도 어쨌든 겪어야 될 일들이에요. 이거 다 <laughs> 어쩔 수가 없는 거야.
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진짜 북한에도 영화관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은 했는데
북한 영화관은 전쟁 터지고 영화관 <laughs>
거긴 진짜 전쟁, 제가 말하고 싶은 거 그거예요. 전쟁터.
전쟁터에 거기는.
한참 영화를 막 집중해서 봤는데 위에서 물이 뚝뚝뚝뚝 떨어져요. 비 오는 날 같은 때는.
어.
비 오는 날에도 가리지 않고 이렇게 막 영화 보고 싶은 욕망이 갔는데 천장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져서 막 피하고 난리예요.
음.
막 어떻게 막 일어나는 영화 보고 집중하다가 풍지 박살 나는 거 있잖아요, 언니.
그러니까.
그리고 막 사람에 사람이 막 날아다니고 나올, 근데 질서가 하나도 없어요.
음.
들어갈 때부터.
내가 말했잖아요. 앞, 갑자기 얌전하게 있던 사람들이 문 딱 여는 순간 뒤에 있는 사람이 앞으로 날아간다니까.
와 하잖아요. 먼저 들어가겠다고.
완전히 그냥 사람 위로 다 터져.
시민의식이라는 게 그때 내가 놀란 게 먼저 들어가겠다 그렇게 욕심을 차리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막 사람이 다쳐요. 이렇게 뼈 부러지고 나올 때도 같아요. 그냥 나오면 되잖아요, 언니. 순서대로. 뭐 어찌지도 않는데.
습관이야. 먼저 나가는 게 습관.
<gasps> 그 나오겠다고 날 사람을 딛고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보면은 다 조용히 앉았다가 조용히 들어갔다가 조용히 나오고 하니까 정말 상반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일단은 북한은 이제 각 지역의 영화관 딱 하나밖에 없고 그것도 이제 그나마 국가에서 운영하는 거기도 정권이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어쩌다 한 번씩 하는 거라서 더 그런 것도 있어요.
네.
꼭 보고 싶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은 많고 영화관은 하나고 근데 여기는 이제 지역마다 있고 그 지역 안에서도 또 간이 많잖아요. 1관, 2관 이렇게 해서 여러 개 나눠져 있으니까 조금 이제 그 뭐, 정말 인기 많은 영화라고 해도 하루에 몇 번씩 막 방영할 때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가능한 거죠.
네.
좀 그나마 덜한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10대, 10대들이 북한에서도 너무 영화 보기를 좋아해요.
맞아요.
그나마 그래도 거기 가면 힐링할 수 있으니까. 근데
아, 나도 그런 경험이 모르고 있었는데, 이제 오래됐으니까. 그건 다 내가 거기 가서 영화관에 가서 지키는 건, 그렇지, 당연하게 그냥 거기 가서 행동하는 것들이 이제 익숙한데, 지금 또 나라 씨가 그렇게 얘기하니까, 어, 맞다.
언니는 잊어버린 지 오래됐다. <laughs> 나 못 보고 났어요.
나 영화관에 들어가가지고, 어, 자기야!
<laughs>
이러고 전화를 큰 소리를 받았다. 얼른 덮어버리고, 난 근데 나가지 않았는데, 날 다 쳐다봐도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.
언니는 안 나왔어. 나는 너무 창피하고 놀래가지고 너무 놀래고 죄송합니다도 말이 안 나오는 거지.
<laughs> 그냥 나는 죄송합니다. 이러고,
나는 막 한 번씩 그냥 피뜩 쳐다봤다가 지나가는 그 순간 속에서도 갑자기 막 손이 움직여지지 않으니까 막 달아나왔어.
모르니까. 아, 나, 내가 다 얼굴이 빨개질라 그래.
다시 들어가려니까 못 들어가겠더라고요. 날 다 쳐다보는 것 같아가지고 위에 딱 웅장하게 다 앉아서 탁 이렇게 하고
그러니까.
음.
감상하는데. <laughs>
정말 또 이렇게 재밌는 에피소드였네요. 계속해서 에피소드 많겠네요.
네.
어?
네, 다음, 네, 오늘은 또 CGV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다음 영상에는 또 제가 또 좌충우돌 어떻게 또 재밌는 이야기 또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아, 많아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다음에도 우리 시청자님들에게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음, 음. 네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네. 재밌는 이야기 들려줘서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에 또 뵐게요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